안녕하십니까. 우주의 만물은 크게 그 성질을, 개념을 분류하면은 음과 양이 되겠습니다만, 그 음과 양을 더 구체적으로 분류하면 다섯 가지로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더 구체성을 띤 하나의 자연의 개념. 우리가 손가락도 보면 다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라 만물의 모든 성질은 다섯 개 성질로 크게 나눠집니다. 그것이 첫째 나무요. 둘째가 불이고, 셋째가 흙이 되고 토가 되고, 넷째는 금이 되고, 다섯째가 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 요 다섯 가지를 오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신체를 놓고 보더라도 바로 오행으로 분류가 됩니다. 우리 목에는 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간하고 담, 간은 양이고 담이 음이 됩니다만, 이 간을 가지고 오행적으로 이걸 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목. 또 심장 밑에 소장이 있습니다. 이 심장, 이걸 화라고 합니다. 여름, 화. 그다음 위장과 비장, 이걸 오행적으로 토라고 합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목화 토금수의 오행의 말하자면 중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토는 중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금이라고 하는 것은 폐대장을 얘기합니다. 폐하고 대장. 그런 신장, 방광, 이걸 수라 그럽니다. 그래서 목, 화, 토, 금수라는 것은 간과 신장과 위장과 폐와 신장이라고 하는 오장으로 딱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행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또 반향에도 다섯 개 반향이 있습니다. 동쪽을 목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동양민족이기 때문에 목의 성질, 나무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과 굉장히 가까운 밀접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간에서 의욕이 나옵니다. 간에서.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민족보다도 굉장히 의욕이 많습니다. 간이라고 하는 하나의 동양민족으로서의 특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간에서 뭐가 나오느냐 하면 인정이 나옵니다. 인정. 그 목의 성질은 인정이고 동쪽은 인정이고, 그래서 동대문에 흥인지문이라고 하는 인자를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인정이 많고 자비심이 많은 민족, 이게 우리 바로 동양민족. 이것이 하나의 인이라고 하는 간에서 나오는 자비심이 바로 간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쪽은 화가 되는 겁니다. 화에서 양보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 양보하는 마음이 예절이거든요. 그래서 남쪽은 화가 되고, 그래서 남대문은 숭례문이라고 해놨습니다. 예자가 중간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은 예를 지배하고, 이 화가 얘기하는 겁니다. 고를 중앙은 토가 됩니다. 이 토는 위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 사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중심도 반향이기 때문에 반향은 다섯 개 반향이 되는 겁니다. 그 위장에서 신용이 나옵니다. 신뢰하는 마음. 그러니까 인간관계는 신불신이 중요합니다만, 그래서 사대문 안에 중앙의 보신각에 바로 믿을 신자를 넣어서 보신각, 중간에 신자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폐라고 하는 데가 바로 금이 됩니다. 금. 이 금에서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하면 혁신적이고 바꾸고 고치는 마음이 전부 폐에서 생깁니다. 그리고 폐에서 그런 하나의 어떤 시시비비를 가리는 말하자면 그런 마음이 요 지혜가 그런 마음이 요 폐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정직이라든지 정의라든지 그래서 의를 중요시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래서 이것을 서대문을 가면은 창의문인데, 근데 이 창의문이 홍지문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 원리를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수가 바로 뭐냐면 신장이고 바로 북쪽을 얘기하는 겁니다. 북쪽은 신장에서 지혜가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이 오행으로 홍지문이라고 해서 4대 문안의 중심에 인의예지문이 들어있고 바로 보신각이라고 하는 이 오행사상에서 우리 인간의 오장과 오장에서 비롯된 인간의 인성과 심성과 그 성격을 딱 오행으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이라고 하는 건 서로 도와주는 상생의 성질도 있고 서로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억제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생과 상극에 의해서 억제에 의해서 이 기 자체가 변화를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수생목이라 그럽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에다 물을 주면 나무가 잘 자랍니다. 또 인도네시아에서 오는 저 동남아에서 엄청난 우람들이 나무는 저 인천 앞바다에서 말하자면 그 나무가 햇빛과 수분을 옮겨대주면서 그 나무가 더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를 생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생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몸에도 간은 목이 되고 수는 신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장이 좋아야만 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수생목입니다. 그러니까 신장이 좋아지려면 잠을 잘 자야 됩니다. 그래서 간을 튼튼하게 하려고 그러면 수면을 충분히 하고 잠을 잘 자야만 간이 튼튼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을 부족하거나 수면에 부족해지면 간이 상실하기 쉬워요. 그래서 술을 너무 오래 먹는다든지, 그래서 술을 먹게 되면 간이라고 하는 것은 중앙화학연구소가 돼서 알코올을 해독시켜야 되고, 그게 부담이 가고 잠을 자지 못하면 수분 부족하고 그런 황달로 이어지고 간염이 생기고 간에 이상이 생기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하나의 우리가 고전 속에서 나오는 음과 양의 오장의 성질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목생화입니다. <clears throat> 나무에다 불을 넣으면 불이 점점 더 잘 타듯이 나무는 불을 새겨주고 불을 도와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은 여름을 도와주듯이 그래서 목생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이 좋아지면 심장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약에는 간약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의 목생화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목은 불을 도와주는, 그래서 목생화. 그래서 심장이 좋아지면 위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화생토가 됩니다.
그다음에 토생금, 위장이 좋아지면 폐가 좋아집니다. 이 오행의 상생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토는 금생입니다. 폐하가 좋아지고 대장이 좋아지면 심장과 방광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금생수입니다. 이것이 음양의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것이 오행의 상성의 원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오행에는 서로 생해주는 원칙도 있지만은 서로 억제하고 극하는 그런 오행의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금극목입니다. 도끼자루로 금은 나무를 쪼갭니다. 그래서 나무를 억제하고 나무를 극하는 것은 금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금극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이 나빠지면 바로 이 폐나 이런 오장의 전부 모든 이치는 생과 극의 원리로 돌아가는 이치가 음양의 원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다음에 목극토입니다. 간이 목이라면 토는 위장입니다. 그래서 간이 나빠지면 우선 토가 위장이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장이 나빠지기 때문에 식욕이 없고 음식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니다가 막 옛날에는 맛이 있게 먹는 음식도 뭔가 땡기지 않고 구미가 당기지 않고 이렇게 식욕이 당기지 아니하면 아, 이 사람은 간에 어떤 이상이 생겼다. 이 원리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간이 나빠지면 위장장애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목극토라고 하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토극수입니다. 위장이 나빠지면 신장, 방광이 나빠집니다. 토극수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신장, 방광을 좋게 하려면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는 거, 이것이 중요한 원리가 되는 겁니다. 토극수. 그 다음에 수극화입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도 소방호수의 물에 의해서 불을 물로 끄는 겁니다. 그래서 수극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이 나빠지면 바로 이 심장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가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것이 상극의 공식 원리입니다. 그래서 상생과 상극의 공식에서 그 사람의 사주 팔자에 태어난 연월일시를 보게 되면 목이 많은 사람, 토가 많은 사람, 금이 많은 사람, 수가 많은 사람, 이걸 오행적으로 분류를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갑과 을이 많으면 목이 많은 사람이고, 목이 많은 사람은 토를 많이 극하기 때문에 위장이 나쁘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 기운 자체를. 그 다음에 화가 많다. 화가 많은 사람은 병정이 화가 됩니다. 병과 병화와 정화. 화는 화극금이거든. 팔자에 병화, 정화가 많은 사람은 화극금 하니까 폐가 나쁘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토극수라 사주에 무하고 기는 토가 되는데 이 무하고 기가 많게 되면은 토극수, 신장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의 오행을 살펴서 그 사람이 뭐가 많음으로 인해서 오행이 많음으로 인해서 뭐를 극하고 또 뭐가 어떤 오행을 새겨줌으로써 어디가 좋고 나쁘다. 이 원리를 분석해서 그 사람의 건강을 말하자면 분석해내는 것이 하나의 사주팔자의 연월일시를 가지고 추리를 하는 겁니다. 목화토금수에 뭐가 많고 뭐가 적고 무슨 오행을 생겨.